이번 시간은 효율적인 보일러 하우스 관리 방법에 대해서입니다. 말씀드릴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효율적으로 보일러 하우스를 관리한다는 것은 무엇인지 그 의미를 되짚어보고 보일러를 운전하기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보일러 수처리, blowdown, 수위 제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보일러 하우스를 효율적으로 관리한다는 것은 양질의 스팀을 최소 비용으로 생산하기 위해서 보일러실 안에 있는 각종 설비를 최적의 상태로 유지하면서 보일러를 운전하는 것입니다. 물은 보일러에서 에너지를 공급받아 스팀으로 상변이 되었다가 열 에너지를 잃고 응축수로 회수되어 다시 보일러로 돌아옵니다. 이렇게 연속해서 보일러 계통을 순환하는 물이 부식이나 스케일을 유발하는 성질을 가진다면 물과 접촉하는 모든 설비가 손상될 수 있으므로 보일러 하우스를 효율적으로 관리하기 위한 첫 번째 관리 항목은 보일러 수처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보일러 드럼에서는 순수한 물만 스팀으로 생성되고 물속에 포함된 TDS는 관수에 남아 관수의 TDS 농도가 점점 높아집니다. 관수 TDS 농도가 적정 기준치를 초과하면 증발하는 스팀에 관수가 섞이는 carryover가 발생해서 스팀 에너지 효율을 떨어뜨리고 스팀 라인의 문제를 유발하므로 농축된 관수를 배출하는 blowdown 관리가 두 번째 관리 항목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보일러 드럼 내부의 물이 스팀으로 증발되면 물의 양이 줄어 수위가 낮아지므로 보일러 수위를 일정하게 유지하기 위해서는 스팀이 증발된 양만큼 물이 공급되어야 합니다. 수위 제어가 불안정하면 스팀 압력도 불안정해지고 스팀의 품질에도 영향을 미치므로 안정적으로 수위를 제어하는 것이 세 번째 관리 항목입니다. 이제부터 각각의 관리 항목에 대해 효율적으로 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인지 살펴보겠습니다. 효율적인 보일러 하우스 관리 그 첫 번째는 보일러 수처리입니다. 물속에는 크게 세 가지로 분류할 수 있는 불순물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육안으로 보이는 비교적 큰 입자의 부유성 물질, 육안으로는 보이지 않지만 물에 녹아 이온 상태로 존재하는 용존 고형물 TDS, 물과 접촉하고 있는 공기 중의 기체가 물에 용해되어 존재하는 용존 가스. 이러한 불순물이 포함된 물을 보일러 급수로 사용할 경우 다음과 같은 문제가 유발됩니다. 스케일, 열 전달면에 이물질이 쌓여 열 전달을 방해하고 열 정체에 의한 재질 손상을 초래하는 현상으로 주로 부유물질과 TDS에 의해 발생합니다. 부식, 배관이 산화되어 손상되는 현상으로 주로 용존가스, 그 중에서도 특히 용존산소에 의해 발생하며 TDS 성분 중 염소와 같이 부식성이 강한 이온에 의해서도 발생합니다. Carryover, 보일러 관수가 증발되어 스팀이 생성될 때 스팀에 보일러 관수가 섞이는 현상으로 TDS가 과농축될 때 발생합니다.
이러한 문제들이 발생하지 않도록 관리하기 위해서는 1차적으로 급수에서 불순물을 제거하는 급수 처리 장치를 사용하고 2차적으로는 보일러 약품을 사용해서 수질이 보일러 계통에 부식이나 스케일이 생기지 않도록 관리해야 합니다. 보일러 급수 처리 장치로 가장 많이 사용하는 것은 경수연화 장치, 즉 연수기와 역삼투압 정수장치인 RO 장치입니다. 경수연화 장치는 급수 TDS 중에서 스케일을 유발하는 대표적인 물질인 경도 성분을 나트륨으로 교환하는 장치입니다. 따라서 경도 성분에 의한 스케일을 방지할 수 있는 반면에 경도 성분과 교환된 나트륨이 보일러로 유입되므로 TDS 농축에 의한 carryover를 저감시키는 효과는 없습니다. 또한 경수연화 장치는 정해진 용량의 급수를 처리하고 나면 소금물을 사용하여 주기적으로 재생관리를 해주어야 하는데 자칫 재생 시점이 늦어지거나 상태가 불량할 경우 연수 수질이 큰 폭으로 나빠질 수 있습니다. 이와는 달리 RO 역삼투압 정수장치는 순수한 물만 통과하고 TDS는 통과하지 못하는 반투과성 막, 즉 membrane을 사용해서 수중 TDS를 90% 이상 제거하는 장치입니다. 이때 membrane을 통과시켜 순수를 생산하기 위해서 보통 7에서 10바지의 고압 펌프를 사용합니다. 경수연화 장치와 달리 주기적인 재생이 필요 없고 컨트롤 판넬에서 공급 압력 대비 생산수 압력의 차압이 15% 이상 증가할 때 세정을 하는 CIP를 하면 됩니다. RO 역삼투압 정수장치는 경수연화 장치에 비해 관리 포인트가 거의 없어 운전이 편리하고 수질이 매우 안정적인 장점이 있습니다. 또한 수중 TDS의 90% 이상을 제거함으로 보일러 blowdown량을 상당량 감소하면서 높은 건도의 스팀을 생산할 수 있게 해줍니다. 보일러 급수처리 장치로 경수연화 장치가 아닌 RO 장치를 사용할 경우 blowdown량이 감소됨으로써 연료 사용량이 절감되고 carryover가 방지됨에 따라 스팀 건도가 향상되어 에너지 효율이 상승됩니다. 또한 스케일의 원인이 될 수 있는 TDS가 제거됨으로 열 전달 효율이 상승되는 에너지 절감 효과가 있습니다. 상부 blowdown이란 보일러 관수의 TDS를 일정 농도 이하로 제어하기 위해 농축된 관수를 동체 밖으로 배출하는 것입니다. 보일러 관수의 TDS를 일정 농도 이하로 관리해야 하는 이유는 스팀이 발생되는 과정에서 보일러 관수의 TDS가 기준치 이상으로 농축되면 carryover가 발생하기 때문입니다. 보일러 관수가 끓면서 TDS 농도가 높아지면 거품층이 점점 두꺼워집니다. 거품층이 심하게 두꺼워지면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스팀이 증발하는 속도에 편승하여 거품이 스팀 라인으로 넘어가는 carryover가 발생합니다.
자동 TDS 연속 blowdown 시스템이란 관수 TDS를 일정 농도로 관리하기 위해서 연속으로 보일러 관수 TDS를 측정하여 필요한 최소량의 관수만 보일러 밖으로 배출시키는 시스템입니다. 보일러 관수는 보일러 압력의 포화 온도에 해당하는 고온수입니다. 보일러 관수를 포화 온도까지 가열하기 위해서는 연료가 사용되는데 불필요하게 많은 양을 배출하면 연료가 낭비됩니다. 반대로 너무 적은 양이 배출되면 carryover가 발생하여 스팀의 건도가 떨어집니다. 이러한 문제들을 보완할 수 있는 방법은 정확하게 관수의 TDS를 측정해서 꼭 필요한 양만 최소로 배출하는 자동 TDS 연속 blowdown 시스템을 적용하는 것입니다. 자동 TDS 연속 blowdown 시스템을 사용하면 꼭 필요한 최소량만 blowdown 시킴으로 에너지를 절감할 수 있고 스팀 부하가 갑자기 변동되어 농축 속도가 빨라지는 경우에도 적정량을 blowdown 함으로써 carryover가 방지되어 높은 스팀 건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상부 blowdown을 통해 배출된 blowdown수는 많은 열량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에너지를 절감하기 위해서는 폐열을 회수해야 합니다. 폐열을 회수하는 첫 번째 방법은 fresh vessel을 사용하는 것입니다. Fresh vessel은 낮은 압력의 재증발 증기를 발생시키기 위해 사용하는 vessel입니다. 좁은 관을 통해 흐르던 고온수가 부피가 큰 fresh vessel에 유입되면 압력이 떨어져 그 낮아진 압력에 해당하는 저압의 재증발 증기가 발생합니다. 재증발 증기 발생 비율은 고압에서의 포화수가 가지는 현열에서 저압의 포화수 현열을 뺀 값을 저압의 잠열로 나누어 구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10바지로 운전되는 보일러 blowdown수를 fresh vessel을 사용해서 0.2바지의 재증발 증기를 발생시킬 경우 15%가 재증발 증기로 발생됩니다. 이때 발생된 재증발 증기는 주로 탈기 헤드에 공급되어 급수에 존재하는 용존가스를 제거하는 용도로 사용됩니다. 탈기 헤드에서는 보일러 급수로 사용될 보충수와 재증발 증기가 만나서 섞이게 됩니다. 스프레이된 보충수와 재증발 증기가 만나면 보충수에 용존되어 있던 기체가 기화되어 air vent를 통해 배출되고 용존되어 있던 기체가 모두 제거된 보충수가 급수 탱크로 모이게 됩니다. 용존 기체 중에서 특히 산소는 부식을 일으키는 주 원인이 되므로 급수를 탈기하는 것은 매우 중요한 급수 처리 과정입니다. 이러한 탈기 헤드의 blowdown 폐열을 회수한 재증발 증기를 활용하면 에너지 절감과 부식 저감 두 가지 효과를 동시에 기대할 수 있습니다. 보일러 관수 TDS 농도를 관리할 목적의 상부 blowdown과는 달리 하부 blowdown의 목적은 슬러지 제거입니다. 보일러에서는 부식 산화물, 첨관제와 결합한 스케일 성분 등이 슬러지를 형성하는데 이것을 제때 제거해주지 않으면 스케일로 형성될 수 있기 때문에 적절한 제거가 필요합니다. 이때 중요한 사항은 순간적으로 차압을 크게 형성해 주어야 슬러지 덩어리가 배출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비교적 큰 사이즈 밸브를 짧은 시간 동안 퀵 오픈했다가 닫아주어야 하고 이때 상당한 소음이나 진동이 발생하므로 수동으로 조작하기에 어려움이 있습니다. 따라서 타이머를 사용해서 자동으로 밸브를 조작하는 것이 안전하고 편리합니다. 적정 하부 blowdown 주기는 1일 3에서 4회, 1회 3에서 4초입니다. 보일러에서는 연속적으로 물이 스팀으로 증발하기 때문에 스팀이 증발한 양만큼 물을 보충해서 수위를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수위 제어가 중요합니다. 수위 제어 방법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급수 펌프를 on off하는 방법 또는 컨트롤 밸브를 사용해서 연속적으로 급수를 공급하는 방법입니다. On off 수위 제어는 접점 신호를 줄 수 있는 수위 센서를 사용해서 급수 펌프가 on off되는 시스템으로 한꺼번에 많은 양의 급수가 공급됩니다. Modulating 수위 제어는 연속 신호를 줄 수 있는 차압 전송계 또는 정전 용량식 수위 검지기를 사용합니다. 급수 수위를 연속 신호로 받아 급수 컨트롤 밸브가 궤도를 조절하며 보일러 급수를 공급하기 때문에 소량의 급수가 연속적으로 급수됩니다. On off 수위 제어와 modulating 수위 제어 두 방식의 차이점을 동영상을 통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끓는 물에 많은 양의 물을 급수하면 온도가 낮아져 물 온도가 포화 온도 이하로 떨어집니다. 물이 가열되어 다시 포화 온도가 될 때까지 시간이 필요하며 일정 시간이 지난 후 다시 포화 온도에 도달하면 스팀이 발생합니다. 그 후 또 다시 급수가 한꺼번에 공급되면 스팀 압력이 떨어지는 현상이 반복됩니다. 이와 같이 on off 수위 제어를 할 경우 급수가 한꺼번에 많은 양 공급되면 스팀 발생 압력이 떨어지고 보일러 드럼 내부 압력이 낮아져 carryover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modulating 수위 제어의 경우 소량의 급수가 연속으로 공급되므로 스팀 발생에 영향을 미치지 않으므로 스팀 압력이 일정하게 유지되고 스팀의 건도를 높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modulating 수위 제어를 하더라도 스팀의 부하 변동이 큰 보일러는 수위를 일정하게 유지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정상 부하에서는 수위가 일정하다가 갑자기 스팀 부하가 커지면 보일러 드럼 내부 압력이 떨어지고 물이 끓으면서 발생하는 기포의 부피가 커져 관수 전체의 부피가 증가하므로 수위가 낮아졌다고 인식하지 못하여 급수가 공급되지 않습니다. 스팀 부하가 정상으로 돌아오면 보일러 드럼 내부 압력이 높아지고 기포의 부피가 감소하여 수위가 급격히 떨어집니다. 이렇게 스팀의 부하 변동이 큰 경우에는 수위 변동에 대한 급수 공급 속도가 늦어 저수위 알람이 울리거나 on off 수위 제어와 마찬가지로 많은 양의 급수가 한꺼번에 급수되는 결과를 초래하기도 합니다. 이러한 현상은 스팀 유량계를 설치하여 3요소 수위 제어를 함으로써 해결할 수 있습니다. 3요소 수위 제어는 스팀 부하가 증가하면 스팀 유량 신호를 받아서 동일한 양의 급수를 공급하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스팀 부하가 정상으로 돌아왔을 때 갑자기 수위가 떨어져 저수위가 되는 일이 없고 스팀 압력이 흔들리는 현상도 방지할 수 있습니다. 스팀 사용 부하의 변동폭이 큰 현장이라면 3요소 수위 제어를 적용함으로써 스팀을 보다 안정적으로 공급하여 생산 효율을 높이고 공정 시간을 단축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보일러 수처리, blowdown, 수위 제어를 보다 효율적으로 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양질의 스팀을 최소 비용으로 생산하는 것은 보일러 운전관리의 궁극적인 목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 고객님의 보일러가 어떤 방식으로 운전되고 있는지 체크해 보시고 혹시 스팀의 건도가 낮지는 않은지, 에너지를 더 절감할 수 있지는 않은지 잠시 생각해 보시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각각의 관리 방법들의 투자 비용과 가능한 에너지 절감 금액은 산출 가능하므로 보다 구체적인 내용은 한국스파이렉스사코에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것으로 효율적인 보일러 하우스 관리에 대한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